이거는 정말 라는 마음으로 뭔가에 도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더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요즘 너무 재밌게 읽고 있는 책이 있어요. 이욱정님의 쿡쿡이라는 책인데요. 이욱정님은 요리 프로그램 피디신데 좀 더 요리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 프랑스 파리의 르꼬르동블루라는 학원을 다니게 됩니다. 거기서 벌어지는 이야기들을 다룬 책인데요. 이제 막 셰프의 길로 접어든 저에게는 정말 흥미로운 내용들이었어요. 그 중에서도 한 챕터가 저에게 정말 큰 깨달음을 주더라고요. 이욱정 피디님은 자신이 기획한 새로운 요리 프로그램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어, 세계적인 스타 셰프를 진행자로 꼭 캐스팅을 해야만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밑져야 본전이라는 마음으로 인터넷을 뒤져가면서 그분의 이메일을 획득한 거예요. 그리고는 무작정 기획안을 보냈대요. 그러고는 몇 주 뒤에 답신이 왔어요. 자기 집으로 오라는 내용이었대요. 지구 반대편에 있는 파리까지 가서 두 시간에 걸쳐 그 기획안의 취지라든지 내용을 설명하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덧붙였대요. 저희는 비씨씨 수준의 거액 출연료를 드릴 수도 없고 일 등석 항공권이나 특급 호텔 숙박 같은 럭셔리한 그런 출연 조건은 드릴 수 없다고 말이에요. 하지만 최대한 간절한 목소리로 진심이 전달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드렸대요. 꼭 당신과 함께 모험을 떠나보고 싶다고요. 그렇게 돌아온 대답은 재밌을 것 같아요. 같이 떠나보시죠. 였대요. 아, 감동! 찡! 이거는 정말 밑져야 본전이라는 마음으로 뭔가에 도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그때 그 전율이라든지 감동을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밑져야 본전인 겁니다, 여러분. 해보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뿐더러 후회가 남을 수 있어요. 하지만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고 그것을 행동했을 땐 좋은 쪽으로 나아가는 경우가 훨씬 더 많더라고요. 정말 원하는 그대로 되거나 아니면 더 좋은 길을 발견하게 되거나, 적어도 배움이 있고 후회가 남질 않아요. 이것만으로도 큰 수확 아닌가요? 저는 다른 업을 직업으로 하다가 요리의 길로 가기로 마음먹은 지 이제 반년이 되었어요. 그런데 어떻게 경력도 없이 원하던 레스토랑에 취직을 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? 그래, 이렇게 인기 있는 레스토랑에서 경력이 없는 날 받아줄 리가 없지 하고 포기를 했다면 거기서 끝이었겠죠. 경력이 없는 날 뽑아줄지 말지 그거는 사장님의 결정인데 왜 제가 섣불리 그걸 판단을 하죠? 그리고 포기를 하는 거죠? 저는 구인 사이트에 그 레스토랑에 채용 공고가 뜬 거를 보고는 이건 운명이다 싶었어요. 정말 제가 원했던 곳이기도 하고 언제 또 채용 공고가 날지 모르는 거잖아요. 그런데 경력이 없어서 그런지 아니면 이미 뽑은 건지 이력서 열람조차 하시지 않더라고요. 솔직히 여기서 전 포기할 뻔했습니다. 왜냐면 제 실력이 아직 한없이 부족한 것도 알았고 이렇게 빨리 취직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여유롭게 요리를 공부하고 프랜차이즈 이런 데 가서 조금 더 경력을 쌓아서 거기를 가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제가 일자리를 찾는 이 타이밍에 제가 정말 원하던 레스토랑의 구인 공고가 뜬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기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밑져야 본전이다 라는 마음으로 그 레스토랑의 인스타그램을 찾아서 디엠을 직접 보냈습니다. 그러니 이력서를 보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아까까지만 해도 수많은 이력서들 중에 내 이력서가 제발 읽혀지길 바라는 그런 상황이었다면 지금은 사장님과 나 일 대일로 제 이력서를 바로 전달해서 그거를 읽어주시는 그런 기회가 생긴 거예요. 그러고는 면접을 보고 채용이 된 거죠. 일단 행동을 하면 좋은 결과를 내든 교훈을 얻든 뭐든 얻는 게 생겨요. 귀찮거나 두렵거나 고민이 될 땐 주문처럼 떠올려 보세요. 밑져야 본전이라고. 그리고 행동하세요.